안녕하세요. 교사 아카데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다윗 언약 함께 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주제, 하나님은 영원한 안식을 약속하십니다. 안식이라는 것보다도 안녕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본문을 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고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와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쉰다라는 것이 안식이라는 것보다도 평안함이 계속 유지된 안녕에 대한 표현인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죠. 두 번째 주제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집을 세울 것을 약속하십니다. 야훼가 또 내게 이르노니 야훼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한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세 번째 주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감사와 겸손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다윗 왕이 야훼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야훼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야훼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야훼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야훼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야훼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야훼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야훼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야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소서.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서 견고하게 하옵소서. 굉장히 이제 복잡한 내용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보면 나단이라는 선지자가 혹은 이제 예언자가 하나님 앞에 받은 그 내용을 전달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선언합니다. 선언이라는 그 내용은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고지한 내용이에요. 너 뭐 하면 뭐 해줄게, 뭐 안 하면 뭐 해줄게, 뭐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다윗에게 야, 너 앞으로는 너에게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인즉슨 살펴보면 너의 집, 다윗의 가문이겠죠. 너의 나라, 이스라엘이죠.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 나라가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의 멸망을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게 되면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여하튼 하나님의 결정이기 때문에 아무런 아무런 문제 없이 계속 왕권이 보존될 것을 그들은 생각했던 거예요. 왜? 하나님의 약속이니까. 죄를 지어도 이어질 것이고 악을 행해도 이어질 것이고 방종하여도 우상숭배해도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어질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이러한 신탁은 조건으로 이행돼요. 조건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언약이 성립된 것은 아니지만 언약이 주어졌을 때 이 언약이 유지되는 것은 그 조건에 부합하는 것이 항상 이루어질 때만이 가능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은 영원하지만 거기서 보게 되면은 우리에게 있어서 계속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추는 겸손함이라는 것이 전제로 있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종종 그런 얘기해요. 이제 장로교단에서 보게 되면은 신정론이라는 게 나와요. 하나님은 항상 옳다. 그리고 예정론에 대한 것도 가르쳐줘요. 예정이 뭐냐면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 그 사람은 반드시 구원받게 되고 하나님의 은총을 입게 되는 것을 보여준 거죠. 근데 거기는 이중예언이라는 게 있어요. 예언이 아니죠. 이중 예정이 있어요. 그 예정의 뜻은 두 번 예정이 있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면 이 사람은 무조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요. 복을 받고. 하나님이 버리시면 이 사람은 무슨 짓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해요. 버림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제가 한번 질문하는 거예요. 뭐냐면은 당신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라고 정해졌다고 한다면은 당신은 어떤 삶을 살겠는가라는 거예요. 성도들하고 한번 얘기를 했을 때 굉장히 재미있는 반응이 나타나는데 뭐냐면은 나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내 마음대로 살겠다. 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깨우쳐서 나로 하여금 회개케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구원하게 하시겠지. 그러니까 나는 내 삶을 방종으로서 살아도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 나를 치시고 나를 깨뜨리시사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신앙의 열심을 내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우리의 예상과는 좀 다르죠. 또 하나, 내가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다고 한다면 신앙생활 어떻게 하겠어요? 계속 눈물을 흘리면서 금식하면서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얘기할까요? 아니요. 내가 뭔 짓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 역시도 방종으로 빠지게 될 거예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나단의 그 선언을 통해서 우리는 나쁜 마음으로서는 어떤 식으로 접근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가지 않으려는 그 같은 이기적인 성향을 드러내게 될 거예요. 그런데 세 번째 보게 되면은 좀 굉장히 독특하죠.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에 힘입어서 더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더더욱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어요. 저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그 표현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약속과 또 하나님으로부터 권면과 복을 여러 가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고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배척하거나 하나님을 업신여기거나 하나님과 멀리 떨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했던 다윗에게서 굉장한 진정성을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그에게 하나님께로부터 받게 되는 약속과 복은 오히려 더욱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열심으로 발전하게 되었다. 이것은 굉장히 특이한 모습이죠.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응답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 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더 입을 수 있는 같은 증거로 삼기를 원하죠. 하지만 그 모든 증거와 확신이 도리어 우리의 방종으로 만들어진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더욱 확실한 응답으로 확실한 은혜로 우리에게 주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내게 권력, 내게 재물, 내게 힘이 있고 내게 번영이 있다 한들 이것이 도리어 하나님을 업신여기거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게 되는 여러 가지 모습이라고 한다면은 감히 내 신앙이, 내 마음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향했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죠. 우리의 모습, 서로 다른 모습입니다만 어떠한 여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진실하게 사랑하는 그 다윗의 모습을 본받아 어떤 모습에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